이공이삼 K 쓰리 League 이십칠 라운드 울산시민축구단과 부산교통공사의 맞대결 울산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유채홍입니다. 오늘 중계 최현준 캐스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울산시민과 부산교통공사 두 팀 모두 최근 무승의 흐름이 약간 생기게 되면서 예, 그동안의 목표와는 약간은 멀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시민과 부산교통공사 이번 경기에 임하는 양팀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윤균상 감독이 이끌고 있는 홈팀 울산시민입니다. 이선일 골키퍼, 김기수, 홍재석, 민훈기, 장재원, 윤대원, 부성혁, 임예담, 김진현, 김동현, 김은옥 선수가 나옵니다.
이 울산시민축구단 같은 경우에는 선발 라인업에 보시면 이현경 선수와 구종욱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진 않았습니다. 어, 벤치에서 스타트를 하고 있고요. 그 대신 최근 흐름이 좋은 김진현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전반전에는 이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을 상대로 어떤 식으로 전술적인 흐름을 가져갈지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구종욱과 이영경을 일단은 벤치에 놓게 되면서 약간 후반전을 도모할 수도 있는 울산시민의 베스트 십일을 함께했습니다. 이어서 이에 맞서는 원정팀 부산교통공사 축구단 신홍기 감독의 선택도 살펴보겠습니다. 허자용 골키퍼가 장갑을 끼웠습니다. 김정훈, 박현준, 우재욱, 안상진, 권진영, 이재승, 한건용, 김소웅, 황은석, 김민준 선수가 출격합니다.
예, 반면에 부산교통공사 축구단 같은 경우에는 득점할 수 있는 모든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어, 특히나 이 울산시민축구단 상대에 여덟 골을 득점한 이현경 선수가 벤치에 있다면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의 득점포인 우재욱 선수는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요. 그리고 그에 못지않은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김소웅 선수, 어, 최근 네 경기에서 두 골 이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의 득점력 오늘 경기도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양팀 모두 약간은 멀어지긴 했지만 울산시민축구단 아직까지 산술적으로
예. 총 사 위인 이 김해시청과의 승점차는 삼 점 차입니다. 때문에 승리가 가장 절실하죠.
양팀의 전반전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면 왼편에 홈팀 울산시민, 오른편에 원정팀 부산교통공사 축구단.
이현경 선수 같은 경우, 어, 우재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우, 자, 박스 앞쪽에서 어 있어요.
자, 끌어내면서 자, 왼쪽 슈팅!
오!
최종 수비가 있었습니다.
어, 이런 모습입니다. 상대의 빈 공간 창출, 그리고 아, 최근 폼이 좋은 김진현 선수의 슈팅인데요.
예, 끌어내.
오, 자, 자 여기서 아, 골키퍼 제쳐내는 움직임이 좋았는데 마지막 임팩트가 살짝 맞지는 않았어요.
쪽에서 어,
아, 수비수가 걷어내기에는 충분한 슈팅이긴 했습니다만 아, 그래도 아쉬웠, 어, 위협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어?
자, 공간이 많이 나고 있어요. 윤대원이 달립니다.
자, 전방에 선수들이 많습니다.
오른쪽 선택 김은옥. 흔들 수 있을까요? 일단 사이 패스.
수비 거의 다 복귀했는데요.
다시 김은옥.
어?
짧은 패스 이 대 일.
어, 있어요!
김은옥!
울산 시민의 마법 같은 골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주심의 깃발이 올라갔나요?
아하, 오프사이드가 선언된 것으로 보이네요.
네, 주심의 사인은 오프사이드 사인이었는데, 아, 간결했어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완벽한 원투 패스가 일어났나 했는데, 자, 지금 안상진 선수보다 앞서 있었다는 판정이었습니다.
네. 아, 지금은 네, 김은옥 선수가 일단은 오프사이드냐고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
네, 김송
자, 박스 안쪽에 두 명의 선수 있는데요.
흔들고 있는 김송 밀고 갑니다.
어, 있어요?
한 차례 멈춰놓고 김송 땅볼
오! 네!
굴절됩니다.
아, 지금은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이 간결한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아, 울산시민축구단이 수비진이 조금은 많았거든요.
예,
아, 여기서 김성웅 선수의 움직임 이후에 네, 비어있는 선수를 잘 봤어요.
김민준의 마무리까지 있었는데 굴절이 됐습니다.
아하, 김민준 선수가 완벽하게 비어 있었고요.
이게 좋습니다. 다시 박현준.
어, 이번에도 공격 숫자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울산 시민의 수비진은 모두 내려앉아 있는 상황. 얼리 크로스 헤더!
어, 있어요! 네!
이선일의 fingertip 세이브.
아, 지금도 높이 싸움에서 강점을 가져간 부산교통공사 축구단 김성웅 선수로 보여지는데요.
예, 다시 한번 부산의 제공권이 빛을 발할 뻔했습니다.
네.
사실 이 이재승 선수의 크로스 그리고 공격진의 헤더 득점, 거의 부산교통공사의 매크로 플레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만큼 그게 잘 먹히고 있기 때문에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이 계속해서 어, 시...
다시 한번 키커는 이재승
벌써 세 번째 코너킥입니다.
올라갑니다. 헤더!
오!
이번에도 머리에 맞았습니다.
아, 고공 폭격입니다.
역시 우재욱 선수의 머리가 다시 한번 정답을 말할 뻔했습니다.
아, 오늘 이재승 선수의 킥력이 상당히 돋보이고 있고요.
예,
아, 여기서 네, 머리에 잘 맞췄던 우재욱 선수였는데 살짝 빗나갔습니다.
계속해서 부산교는 보기 어려운 그런 흐름을 또 만들어내고 있는 팀입니다.
네, 그렇죠. 조금은 특이한 행보를 가져가고 있고요.
자, 직접 슈팅! 키퍼 정면이었습니다.
네, 먼 거리에서 노려봤습니다. 한건용 선수죠.
먼 거리에서 자신감 있게 때려봤던 한건용.
아, 여기서 이 먼 거리에서 노렸네요.
본인의 발목 힘을 믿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한 차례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냈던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인데 그 상황에서도 수비 숫자가 세 명밖에 없었기 때문에 울산시민축구단이 어, 자, 지금 보겠습니다.
박현준 크로스! 오!
네!
살짝 벗어납니다.
아, 이게 파포스트로 벗어나네요.
이번에도 우재욱의 머리였습니다.
아, 지금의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우재혁 선수가 머리에 잘 맞췄고요.
예.
아, 그런데 조금은 너무 돌려놨습니다.
여기서 아, 네.
아, 등 쪽에 맞았네요.
우재욱 선수가 크로스 타이밍을 조금은 놓쳤긴 했는데 그래도 잘 맞춰냈고요.
예.
아, 이런 장면들은 잉커스라고 하죠.
아, 이재승 좋은 탈압박 이후에 오른쪽으로 줬습니다.
아직 우재욱 있습니다.
김소웅. 김소웅 계속해서 접습니다.
오!
김소웅! 날카로웠던 킥. 수비를 맞고 나갔습니다.
지금은 이재승과 한번 자리를 바꿔봤던 김송웅 선수였습니다.
아, 이재승 선수의 중원에서의 장악력 오늘도 빛을 발하고 있고 일 대일 장면에서 김소웅이 다시 한번 날카로운 장면을 만들어놨습니다.
네. 양발 컨트롤 확실히 감각 올라. 네.
더욱더 세트피스 하나하나가 중요합니다. 이재승 이번에 높게 갑니다.
오! 네!
다시 한번 맞춰봤지만 살짝 떴습니다.
아, 지금도 우재욱 선수 몇 미터를 뛰었나요?
예.
자, 여기서 크로스 상당히 날카롭고 이 장면. 아, 우재욱 선수 혼자 우뚝 서 있었습니다.
아하. 이 선수가 바로 K 쓰리 리그의 레반도프스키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계속해서 머리에 맞히고 있는 우재우가 됐습니다.
양팀 모두 승점 삼 점이 절실했던 매치였습니다. 아, 그런데 전반전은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이 조금 더 많은 소유권을 살려냈는데요. 확실히 본인들의 팀 컬러를 잘 보여줬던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입니다.
예.
오른쪽 측면과 왼쪽 측면을 오가면서 어, 중앙에 있는 선수에게 크로스 플레이가 돋보였고요. 울산시민축구단 입장에서는 전반전에 실점 없이 종료됐기 때문에 후반전을 한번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김은옥 선수의 득점과 유사했던 장면, 물론 골망을 가르긴 했지만 오프사이드로 취소가 됐던 장면들도 있었고요.
네. 네.
득점은 없었지만 정말 재밌게 흘러갔던 전반전이 이렇게 종료가 되면서 후반전 더욱더 많은 기대를
유재영 캐스터와 저 <laughs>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많이 예, 후반전이 출발하고 있습니다. 화면 왼편에 부산교통공사, 그리고 화면 오른편에 울산시민축구단이 위치합니다.
자, 지금도 공격적인 전술로 나갔던 최준호 선수가 중앙에 위치하고 있고요. 중앙에 조금 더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김소웅 올려줍니다.
오, 네!
정확한 크로스, 그리고 헤더가 있었지만 파워가 실리지 못했던 우재욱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골키퍼가 가장 막기 어려운 헤더 슈팅 중 하나가 바운드 되는 헤더인데요.
예.
아, 우재욱 선수가 잘 돌려놨지만 조금은 먼 거리에서 헤더 슈팅이었습니다.
아, 김소웅 선수의 휘어져 들어가는 크로스 궤적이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적극적인 역습까지는 나가지 못했었는데 지금도 돌아서는 상황 날카롭습니다.
네, 어, 잘 돌아섰어요.
직접 쭉쭉 밀고 들어갑니다.
아, 속도 빨라요.
김동현, 김동현 한번 걸렸고요.
있는데요? 아하! 아직 있어요?
다시 김은옥, 김은옥!
오, 네!
허재훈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아하. 울산시민축구단 후반전에 가장 좋은 공격 기회였습니다.
예.
아, 지금은 김은옥 선수의 슈팅으로 보여지고요. 아, 여기서 김동현 선수가 잘 돌아섰어요.
엄청난 질주를 보여줬던 김동현.
네. 여기서 한 번은 막혔지만, 네.
자, 김동현의 첫 크로스. 예.
아, 여기서 김은옥 선수가 과감하게 시도를 해봤는데 울산시민축구단 입장에서는 이런 공격 상황은 상당히 좋습니다만 조금은 더 공격 진영에서 뭐 울산시민 같은 경우에는 이경훈 선수나 김진성 선수는 나가긴 했습니다만 부산교통공사 축구단 어, 이 장면 보고 있, 보겠습니다.
어, 풀어냈습니다.
어!
마무리가 떴습니다.
아, 이게 빗나가나요?
결정적인 장면 후반전에 한 차례 나와줬는데요.
아, 임예담 선수의 슈팅이었는데 아, 지금 빈 공간 움직이는 어, 만들어나가는 움직임 좋았어요.
예.
이번에도 김은옥 선수였고요. 아, 크로스 굴절되면서 임예담 선수에게 절묘하게 갔었는데 아, 이게 벗어납니다.
임예담 선수의 마무리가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크로스 방어 꾸준하게 해주고 있는데요. 왼쪽 공간이 생겼습니다.
잘 내줬습니다. 오, 네!
바로 갖고 반대편! 발에 맞춰봤던 우재욱.
자, 이번에는 머리가 아니고 발에 한번 맞춰봤고요. 아, 여기서 우재욱 선수가 잘 내줬군요.
예, 본인이 주고 들어갔죠.
네.
반대편까지 빠르게 이동하면서 마무리까지 지어봤습니다.
네. 아, 우재욱 선수 정말 위협적입니다.
잡아내면서 오른쪽 측면 박현준에게 줬고요.
자, 지금은 호흡 잘 맞았습니다.
크로스.
있어요? 네. 오!
아! 왼발이 떴습니다.
아, 오늘 막아낀 양팀의 공격진입니다.
땅을 치고 있는 최준호 선수.
네. 아, 지금은 호흡 잘 맞아 떨어졌고요.
예, 완벽한 오버래핑 타이밍 그리고 크로스.
아, 행운의 찬스였는데 아, 최준호 선수.
예, 최준호 선수 밸런스가 약간은 넘어져, 예, 무너졌을까요?
그렇습니다. 아, 조금은 예기치 못한 상황을 맞이했기 때문에 넘어지.
네, 왼쪽 측면을 선택하고 있는 부산교통공사.
네.
한건혁이 다시 내줬습니다.
어, 잘 봤어요.
한건영 슈팅 시도는 걸립니다.
네.
어, 세컨 볼 애매한데요.
어, 있어요? 어!
슈팅! K three League 레반도프스키 우재욱의 시즌 구 호 골입니다.
와, 결국에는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뭐가 잦으면 뭐가 잘 나온다고 득점 찬스를 계속해서 만들어냈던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인데 아, 우재욱 선수 결국에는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박스에서의 집념을 통해서 이번엔 발로 만들어낸 소중한 득점.
네.
원정팀 부산교통공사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득점 순위 삼 위에 있는 루안과 득점 동률이 되겠고요.
예.
아, 여기서 처리가 애매했습니다.
아하, 그리고 터닝슛.
네. 계속해서 헤더 슈팅을 시도했던 우재욱 선수였는데 이번에 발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약간 애매했던 처리를 놓치지 않았고요.
아,
벤치와 함께 기뻐하고 있는 우재욱입니다.
네. 아, 우재욱 선수가 결국에는 한 건 해주네요.
직전에서도 이 울산시민축구단 딱 한 번 집중력이 흐트러졌었는데 그걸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예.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의 우재욱 시즌 구 호 골을 적진에서 만들어내줬습니다.
네. 나가지 않았습니다.
네, 곧바로 원터치 패스 다시 한번 박스 잡아놓고
어, 있어요? 옵사이드 아니에요? 있어요!
골입니다. 교체 투입된 최준호의 득점!
와, 지금도 울산시민축구단 수비 진영에서 조금은 집중력이 흐트러졌는데 최준호 선수의 아, 높은 결정력이었습니다.
부산교통공사가 한 골을 더 추가하면서 이 공격진의 득점력 계속해서 답답한 부분이 있었는데 선제골 이후로 혈이 뚫렸습니다.
네. 네. 사실은 오프사이드가 아닌가 하는 항의가 한 차례 들어왔었는데 부심의 깃발은 올라가지 않았고요.
예.
아, 최준호 선수가 조금은 어려운 경합 과정이었는데 이겨내고 왼발 마무리 깔끔했습니다.
신홍기 감독의 용병술이 맞아떨어지는 순간 아, 끝까지 소유권을 유지하면서 마무리까지 깔끔했습니다.
네. 여기서 민훈기 선수를 잘 속여낸 바디 페인팅이었고요. 아, 왼발 컨트롤 좋았습니다.
예. 사실 그 이전에 울산 시민이 정확하게 걷어낼 수 있는 상황에서 약간은 안이한 플레이가 나오게 되면서 이런 기회가 나오게 됐죠.
네. 그렇습니다. 어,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은 역습 나가기 이전에 서, 최전방에 다섯 명의 선수들이 침투에 들어가면서 빠르게 역습 찬스를 만들어냈고, 아, 그에 따라서 울산시민축구단의 수비진에 약간 혼동이 있었습니다.
예. 터질 듯 터지지 않았던 득점포였는데 최준호 선수의 골까지.
네. 축구단 위협적인 장면은 모두 높이 싸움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득점은 어 보였습니다.
자, 돌아서면서 황건혁 바로 들어갑니다.
어! 위협적입니다.
우재욱이 멀티골. 이제 점수는 삼 대 영입니다.
와, 결국 우재욱 선수가 머리로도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계속해서 몰아붙이는 부산교통공사, 이 공격 흐름은 전혀 끊기지 않습니다.
네. 아, 제가 앞서서 말씀드리려던 걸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사실 위협적이었던 건 높이 싸움이었어요.
예.
그런데 득점은 그 외의 득점 외의 장면에서 나왔거든요. 아, 그런데 이번에는 우재욱 선수가 아, 결국 만들어냈습니다.
예. 황건혁 터닝 동작 이후에 크로스 어시스트로 기록이 됐고요.
네.
우재욱의 다이빙 헤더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우재욱 선수 이렇게 된다면 시즌 열 개의 득점입니다.
오늘 경기에서만 두 골을 기록하고 있는 우재욱, 삼 대 영 스코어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네. 단독 득점 삼 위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우재욱 선수고요.
아, 대단한 득점 흐름이네요.
그렇습니다. 본인이 왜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에서 뛰어난 시민을 받, 신임을 받는지 증명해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실점 이후에 울산시민축구단
울산시민축구단 구월 상당히 어렵네요.
예.
정말 어렵습니다.
민웅기의 찔러주는 패스 구종욱 받습니다.
어, 있어요. 어!
구종욱! 아! 자책골! 자책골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따라가고 있는 울산시민!
아, 사실 구정욱 선수의 터치 이후에 크로스가 약간 애매한 느낌이 있었는데, 아, 이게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네요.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리고 있는 구종욱 선수.
네. 이제 경기는 이십 분 남아있고요. 아, 다시 보시죠. 여기서 오른발 컨트롤 상당히 좋았고요.
예.
이 크로스가 살짝은 애매했는데, 아, 네.
아하!
김정은 선수 발 맞고 들어갔습니다.
이 공이 빠진다면 또 골키퍼까지 뚫게 된다면 이영경이 달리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발을 갖다 댔는데,
네. 네. 아, 사실은 높이 싸움뿐만이 아니라 권진영 선수 포함해서 수비적인 집중력을 많이 끌어올렸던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인데요.
예.
아, 이번에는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가져간 신홍기 감독이고요. 곧바로 크로스!
네, 어!
아!
아!
공을 맞춰봤지만 옆으로 흘렀습니다.
아, 상당히 날카로운 크로스였어요.
예.
지금 이한세 선수의 슈팅인가요? 아, 다시 한번 봐야 되겠는데 여기서 물 흐르듯하게 연계됐고, 아, 이번에도 구정욱 선수.
그리고 김동윤의 마무리 이한세에게까지 닿지 못했습니다.
네. 아, 지금은 그렇습니다. 아, 박스 안쪽에서 김동윤 선수가 발을 뻗어봤지만, 아, 전반전은 상당히 치열했습니다.
을 가져갑니다.
양팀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끝마쳤는데 득점포에 불을 붙였던 건 부산교통공사 축구단 김소홍 선수와 그리고 우재욱 선수였고요. 아, 특히나 오늘 지금 화면에 비춰지는 우재욱 선수의 활약이 돋보였는데, 아, 박스 안쪽에서 집중력을 놓치지 않았던 우재욱 선수가 결국 리드에 선물을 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재욱 선수의 두 골 그리고 최준호 선수의 한 골에 힘입어서 부산교통공사가 승리를 가져갔고요.
네. 네.
우재욱 선수는 개인 득점 이제 개, 이, 단독 삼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루안 선수가 삼 위에 위치해 있었는데 아홉 득점으로 삼 위에 위치해 있었고요. 아, 그런데 우재욱 선수가 오늘 두 골을 넣으면서 어, 열 개의 득점으로 단독 삼 위에 올라와 있고, 아, 울산시민축구단 입장에서는 이 자책골로 흐름을 가져오고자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가져오진 못했습니다.
예, 울산시민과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의 팬들 이 전국체전 이전 리그에서의 마지막 경기였는데요. 어, 그만큼 최선을 다해줬던 선수들 결국 부산교통공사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중계를